신생아 초보 부모의 병원퇴원과 산모 우울증. 병원에서 퇴원하기. 병원에서 퇴원하기 전에 아기의 의사를 반드시 지정하십시오. 병원에서 아기를 돌봐준 의료팀이 아기의 첫 소아과 방문 날짜를 언제로 잡아야 할지를 결정해서 알려드릴 것입니다. 대부분의 아기들은 퇴원한 지 일월 삼 일 후에 소아과 의사를 만납니다. 퇴원하기 전에 아기는 비타민 K 주사, 눈 치료, B형 간염 예방주사, 맥박 산소 측정 검사, 빌리루빈 검사, 청력 검사 그리고 신생아 선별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피로감. 이제 집으로 온 엄마와 아기는 행복합니다만 아기가 너무 자주 먹습니다. 설거지와 빨래들이 쌓여가고 어째서 늦은 오후까지 옷도 못 갈아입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게 됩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이제는 일상생활이 예전과는 많이 다릅니다. 앞으로 몇 주간은 자신의 건강관리를 잘하면서 아기를 알아가는 일을 해나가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자신과 아기를 돌보는 일을 가장 우선시해야 합니다. 음식 및 수분 섭취를 잊지 말고 아기가 잘 때는 오후 두 시일지라도 같이 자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예전에는 직장 일과 집안 일을 모두 능률적으로 잘 했었다는 자부심이 있더라도 이제는 도움을 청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이 시기는 자신과 아기에게 아주 특별한 시간입니다. 가족과 친구들이 가능한 한 많이 도울 수 있도록 놔두십시오. 우울증. 산모의 절반 정도는 출산한 지 삼월 사일 후에 산후 우울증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것은 수면 부족과 호르몬의 변화로 인한 것입니다. 피곤함, 슬픔, 생각하는데 어려움, 그리고 눈물이 자주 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많은 산모들이 이런 생각과 기분이 드는 것에 죄책감을 느끼지만 이런 감정은 흔히 생기며 대략 일 삼 주 후에 사라질 것입니다. 우울증이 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배우자나 부모님 혹은 친구와 이런 기분에 대해 이야기하십시오. 충분한 수면을 취하십시오. 집안일을 도와달라고 부탁하십시오. 혼자만 있지 마십시오. 집 밖으로 나가서 다른 사람들을 만나십시오. 감정이 점점 감당하기 벅찰 정도가 되거나 혹은 자신이나 아기를 해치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산후 우울증이 오는 것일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아기를 보러 가도 될까요? 집으로 돌아오면 전화가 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기 보러 언제 갈 수 있나요? 건강한 사람들에게만 방문을 허락하고 아기를 안아볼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방문객이 아기를 안기 전에 반드시 손을 씻고 아기에게 재채기나 기침을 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아기 주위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하십시오. 방문 시간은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이내로 제한하십시오. 대부분의 방문객들은 산모가 낮에 잠을 자야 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방문객을 원치 않으시면 요즘 아기에 대해 알아가며 배우는 중이라 아직은 손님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말하십시오.